여기서 새네. 여기네, 정확하게. 아니, 사장님 같은 분이 누수탐지를 오래 하셔야지. 빨리 은퇴하면 어떡해. 이 바닥에
정년퇴직을 또 해야죠, 같이.
저기 사짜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나 아까도 전화 받아보면 그렇게 하고 다니냐, 어떻게. 응?
아, 저야 못하니까 빨리빨리 해서 내려가야죠.
음.
아이, 너무 모래 내려가야
아, 사장님, 사장님 앞으로 십 년만 더 하세요.
<laughs> 안 돼.
그리고 나랑 같이 은퇴하자고요. 아, 나도 이거 십 년 이상 할 생각 없어요. 이름을 쓰는 데가 하도 많아가지고. 아, 설마 내가 아는 그 사장님은 아니지. 여보세요? 여기가 혹시 내가 이 사장님이 해놓은 거 아니죠? 그러면 사장님이 덮지 말라고 하셨구나. 중요한 건 온수예요, 냉수예요, 난방이에요? 난방이 확실하대요? 아, 시간만 주시면 어, 화요일쯤 가능해요. 뭐 물보충 에러 떠요? 그럼 물보충 에러 뜨는데 경동 거 가스 넣고 이것저것 다 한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지금 스템 몰코예요. 근데 여기 부속이 특이하네. 지금 이게 중요한 거는 난방은 엑셀인데 난방 하, 물보충 에러가 안 들어오는데 난방에서 샌다고 생각하고 지금 앞, 앞에 분, 앞에 분들이 한 건데, 안 덮고 가려고 해서 안 덮은 게 아니라 집주인이 덮지 말라고 해서 안 덮은 거니까 뭐, 뭐 이 정도야. 뭐, 뭐 돈은 못 받았을 거고 못 찾을 수도 있죠. 뭐 나도 못 찾을 수는 있는데 그냥 안 덮고 간 줄 알고. 근데 집주인분이 덮지 말라고 해서, 아니, 어, 이럴 때는 안 덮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마루는 아닌 거 같네, 다행히. 지금 나는 난방에서 안 셀 것 같아요. 지금 앞에 분들이 난방에서 샌다고 생각하고 지금 막 찾은 것 같은데 난방은 아닌 것 같은데. 경동도 웬만하면 뜨거든요. 어지간하면 뜨긴 떠주는데 뭐 모델에 따라 좀 다를 수도 있는데 린나이는 뭐 백 퍼센트 확실하게 뜨는데 나도 뭐 못 찾을 수는 있겠다. 나도 못 찾을 수는 있겠는데 그래도 한번 가보죠 뭐. 그러니까 이쪽 경, 경복이 쪽으로 물 떨어졌다고요, 아랫집에?
글로 떨어져서 여기까지 밑에 층이 다 젖은 것 같아요. 여기까지.
아, 예, 예. 알, 알겠습니다. 아, 건조기가 다행히 여기 있네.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드럼 세탁기. 그래도 여기는 아, 보일러를 완전히 막진 않았네. 그래도 나중에 보일러 서비스 하려면 피곤하겠다. 여기 밑에가 젖어있네. 이 밑에서 샘이 세탁기 이거 왜 안 떨어져? 이상하다. 컴프레서 구로 돼 있나 한번 봐줄래? 안 돼 있으면 구로 올려. 아, 이게 사 마력짜리 컴프레서고 이게, 이게 이 마력짜리.
사만 원짜리. 이건
아, 이거 청소기도 아직도, 아직도 꾸준히 팔리네?
오, 꾸준하게 나가.
그래요? 네.
이거는 퍼누 컴프레셔야.
아, 제가 쓰는, 제가 쓰는 거니까.
<laughs> 퍼누 컴프레셔. 어, 이건 이제 사마력.
네. 아니, 근데 확실히, 근데 만약 하나만 가지고 다닌다 치면 이거, 이걸 사야 되고, 두 개 쓴다 그러면 저거 하나, 이거 하나 쓰면 좋죠. 알겠습니다, 사장님. 가, 가볼게요.
그래, 가.
네, 감사합니다.
어, 오케이.
이상하다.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지네. 오늘 이사장 왔는데 또, 안 되면 안 되지. 연필 끊어야지.
이거 네, 아, 좀 물이 가득하네.
어휴, 왜 이렇게 많지?
이거 어디서 새는 거지? 아, 근데 이 속에서 새나 보다. 아니, 잠깐만. 이 물은 어디서 떨어지는 거야, 이거? 아, 이거, 아, 응축수 호스를, 아이씨, 어떤 탁, 어떤 돌대가리가 보일러 달았어. 아, 나 참, 난 이게 뭔가 했더니, 야, 응축수 호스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 여기다 해놓은 사람이 어딨어. 하수구에 박아야지. 아, 하, 바보 아니야? 여기, 이, 이 아파트는 이 속으로 해서, 아, 아니, 아랫집에 물 샌다고.
네, 압력은 세네요. 네.
야, 진짜 무식하네. 아, 이런 머리로 보일러 달러 다닌다고? 여기 물 있는 건 이것 때문이었네. 아, 나 이런 것도 보다 처음이네. 바로 옆에 여기 하수구가 있는데. 아까 낮춰! 오로 낮춰! 사모님, 보일러 언제 달으셨어요, 저거? 야, 저렇게 해놨는데 어떻게 아랫집에 물이 안 샜다? 거의 백 퍼센트 물 새는데. 일단 저거는 저거, 저, 저 문제는 뭐 저거는 호스 빼면 그만이고. 이쪽에서 새는 거 같고. 대성에서 새로 나온 거 파는 거 한번 써보자.
오.
어떻게 소리 들리는 거 같아, 안 들리는 거 같아? 어?
네, 그러게. 여기도 한번 해볼게요.
들려, 안 들려?
안 들려요.
안 들린다고?
네.
그럴 리가, 니 귀에 안 들릴 리가 있나? 아, 야, 빼지마, 빼지마, 빼지마.
네.
그, 그 뺄 필요 없어. 많이 새잖아.
여기 안쪽으로 소리가 나는데요?
거기?
네, 벽 쪽으로.
아이고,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골치 아픈데. 아, 이거 최악인데. 나 그거 걱정했는데. 아, 야, 이거, 씨, 골 아프다, 이거. 돌겠네.
그쵸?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건 최악인데.
이쪽은 소리가 작더라고요.
잠깐만 기다려봐. 저 배관에 직접 대고 듣게.
네.
저기, 내 후레쉬 좀 가져와봐. 꼭 이 사장이랑 오면 꼭 그러더라.
네.
꼭 일 꼬이더라.
아이고.
아, 미치겠다. 잠깐만. 아, 그러네. 야, 이거 더 센데?
앞에 가요?
앞에서.
어, 그 앞에를 제가 못 들었나 봐요.
그래?
네.
내가 아까 소리 들린다 그랬잖아.
어, 이쪽 그 온수배관 앞으로는 소리가 덜해서.
아, 좋아. 내가 아까 그랬잖아. 앞에서. 아, 다행이다. 씨. 저기보다 여기가 더 센 것 같아.
아, 그래요?
내가 아까 여기서 들었거든.
아.
여기 어떻게 돼 있냐? 한번 보자. 아, 이제 뜯기가 좋아야 되는데. 아, 야, 이거 피곤한데, 이거 싱크대가? 어, 이거 뭐야? 이거 뭐냐?
이거 한번 빼봐. 이거 뭐 희한하게 생겼다? 뭐야 이거?
저거 모서리 저 코너장이 안 밀리세요?
아니, 아니 이거 어떻게 여는 거예요?
코너장 여는 거.
했는데? 아, 그, 아, 그, 그렇게 해요. 예.
아, 돌리는 거구나.
아, 이렇게?
응, 응.
아, 이렇게 돌리는 거야?
예, 돌리는 거야.
아, 제일 피곤한 싱크대네.
회전.
야, 나 이런 것도 처음 본다 오늘. 빌딩의 회전문 같은 거 아니야. 나 이런 거 처음 봐 오늘. 여기서, 이 집에서.
어, 원래 그런 거 많이 하는데 그 안쪽에 안쪽에 넣는 거 힘들어서.
그래요, 오늘 처음 봤어요. 하... 야, 근데 이거 최악인데 이거. 골 아프다 이거. 어떻게 이걸, 이걸 자르고 고치냐? 이게 싱크대 밑에서 새네요?
아, 그 밑에서 새는 거예요?
네. 아니, 저 보일러실 쪽에 물은 다른 원인이고, 아, 그건 뭐 금방 해결되는데, 지금 문제는, 아, 손상 없이 하려면 싱크대 기술자 불러서 드러내야 됩니다.
헐. 예, 예, 예.
어떻게 그렇게 하실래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요, 요, 하여튼 요 근처. 요 근처인데, 지금 문제가,
까불이 새도 거기서 새냐?
아, 그러니까요. 아.
그것만 뜯을 수는 없어요.
아니, 저는 누수탐지하는 사람이라서 이 싱크대를 깔끔하게 뜯었다가 조, 조립을 할 수가 없어요.
어, 어, 어.
이 싱크대가 나름 그래도 뭐 그런 싸구려가 아니기 때문에 골 아픈데, 아, 이쪽이 더 센데, 여기 이쪽 오른, 오른쪽이 더 세네. 여긴데 이걸 안 쓸 각오를 하신다 그러면 내가 여기를 어떻게 뜯어내고 어떻게 하겠는데요. 이거는 내가 원상복구가 안 되겠는데요, 사모님? 여기 싱크대 기술자를 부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내가 다음에 다시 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저도 두 번 오면 저도 손해인데,
그 배관 있는 쪽에서 그러는 것 같아요.
아, 저기서 이제 배관이 들어오거든요.
어.
저 보일러실에서 이 속에서.
근데 거기서 이
근데 이거를 도저히 내가 어떻게, 내가 이런 데라면 어떻게 자르고 어떻게 해서 쓸 수 있게 해드리는데, 아, 나 이거는 진짜, 예, 이거 회전되는 거라서 내가 어떻게 해, 해드릴 수가 없네.
회전체라서.
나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네. 내가 이 아파트에서 이런 스타일의 싱크대를 오늘 처음 보는 거예요, 사모님. 아니, 여기뿐만 아니라 내가 다른 데 가서도 내가 십 년을 넘게 했는데, 아니, 이 아파트에 다른 동에는 이 스타일의 싱크대가 없어요. 여기 이 동만 이 스타일인가 봐요. 다른 동에서는 이런 스타일 못 봤거든요. 이거 안 써도 된다 그러면 내가 여기 파서 오늘 고치고요. 이걸 나는 꼭 써야 되겠다 싶으면 이거 싱크대 기술자 부르셔야 됩니다. 요 부분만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건 싱크대 하는 사람한테 물어보셔야 돼요. 음.
그럼 사장님이 만약에 그 공사를 하시면 고기를 어떻게 고기 부분을 다 잘라내고서 가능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걸 뜯어내고 좀 힘들지만 이 속에 들어가서 해보는데 나도 좀 부담이긴 부담이에요.
응.
왜냐하면 내가 여기서만 잘라서 고치고 싶은데 만약에 또 이쪽으로 또 더 가야 되면 또 이것도 골치예요, 이거. 근데 제일 안전빵은 싱크대를 완전 분해 해체한 다음에 다시.
외대부 공사를 하려면 싱크대를 다 빼내고 하는 게 어쨌든 새는 데를 다 할 수 있다는 말씀인 거잖아요, 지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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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진짜 안 되겠는데, 이거는 야, 나 이런 거 오늘 처음 봐가지고.
못 쓰더라도, 못 쓰더라도 요거 이렇게 잘라버리면 어때요?
예?
없애버려, 확실히. 그리고 나중에 딴 걸로 그 이거 해놓은 사람 보고 딴 걸로 쓰라고 그래.
그러면 여 바닥도 다 잘라야 돼요. 여기 이것도 다 드러내야 돼요. 물론 이 밑에가 없어도 싱크대 쓰는 데는 지장은 없는데, 근데 내 걱정은 요, 요 안에서 해결이 되면, 아,
어, 응. 아, 사장님 어떻게 좀 잘 해놓은
아니 내가 여태까지 여기 와가지고 나 이런 경우 또, 아, 철판이네. 여기 상판도 여기 딱 여기 붙인 거고, 여기 따로따로 해서. 아, 이거 신중하게 생각해야 돼. 아, 주사장님 어서 오세요.
예.
빨리 와보세요, 빨리.
왜 빨리 와?
이거 어떻게, 이거 이 밑에서 새는데. 이거 싱크대 분해한 사람 알고 계세요? 응? 응.
이것만 해체가 돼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이, 이게 아니죠.
요거.
처음에 할 때 상판, 상판 없을 때 차근차근 조립한 것 같은데 뭘.
어, 이거 뜯어보면 되겠구만.
어딜 뜯어?
이거 일정 피스 풀러서 보면 상태를 보면 알겠지 뭐.
아이, 거기 풀러갖고 되, 될 차원이 아니잖아요 지금.
이 밑에 산다고?
그 밑에서 새는데 이걸 다 빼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걸 온전하게 뺄 수 있냐 이거죠. 못 빼잖아요. 이 상판이 있는 한 무슨 수로 빼요?
아니야, 이거 조립한 것 같아.
응?
이거 풀러서 여기 풀면 이게 주저앉으면 상황이 더 나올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안 돼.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해봐.
한번 해보시고.
아니, 아니야. 이거 했다가 다시 이 상태로도, 잠깐만, 전화 온다. 예, 사장님.
으씨,
아, 싱크대 없잖아. 이거, 이것만 하러 안 온다?
아, 이게 다치는구나.
아.
있는 것 같은데?
그, 그, 잘 들리죠?
이 앞인데?
팔천 번 잘 들리죠? 예? 하나 사셔. 사장님 탐지기 오래됐잖아요. 응? 내 걱정은 뭐냐면, 요 밑에서 소리가 제일 많이 들리긴 한데, 수도꼭지가 여기 있단 말이야.
그쵸. 그쵸. 고치려면 여기까지 올 수도 있죠.
그러면 만약에 여기까지 파야 되면,
골치 아파지죠. 철판 때문에.
그러면 이걸 뜯은 의미, 보람이 없잖아. 철판이야 빼면 되는데 여기까지 손상을 시켜야 될 가능성이 높다고. 응?
음,
이것까지. 어? 그래서 내가 걱정하는 거지 뭐. 안에서만 된다 그러면 이거 다 뜯어내고 어떻게 하겠는데, 어떻게 하면 잘 보자. 후레, 내 후레쉬 좀 줘봐. 어떻게 하면 손상 안 시키고 분해할 수 있을까?
저도 처음 봐가지고 이거.
미치겠네. 이거 싱크대 기술자가 불러도 뭐 오지도 않으려고 한다는데. 안 쓰셔도 된다 이거죠?
예, 뭐 쓸 수 있으면 좋긴 한데 뭐 안 된다면 어쩔 수 없는 거.
예. 이거 뜯어서 해야 되겠다. 나도 두 번 오면 손해야.
걱정이요, 그까이 거.
아니 근데 여기가 뭐, 뭐 하면 되냐면 여기, 야, 아, 아 여기가 세, 여기가 세입자분 집이라서 더더욱 그런 거예요.
안 되면 그런 대로 잘라버리면 되지.
집주인, 집주인 집, 예, 집주인 집 같으면야 무조건, 아, 그냥,
아, 이거 지금 세입자야? 집주인이 여기 와, 지금 안 왔어?
아, 여기 계시잖아 아까 그, 그,
응, 왔,
아까
예,
왔는데 뭐.
할머니 분이.
예.
또 세입자 마음하고 집주인 마음은 틀린데 그래도 여기 세입자분이 좋으신 분이네. 보통 다른 사람들 같으면 난리 나는데.
그 이제 자기들이 그 저 공사 끝나면 안- 사용 안 한대. 그러니까 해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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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세입자분이 먼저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그래?
네, 네.
세입자분이? 와, 그나마 다행이다, 야.
해체해서
야, 세입자 잘못 걸리면 일 못해.
아, 맞아요.
아, 요즘에 세입자도 얼마나 피,
무서워요.
정상적으로 해체하다가 안 되면 자르기 자르는 방.
피곤한데. 응? 아니, 어쨌든, 아니, 해체는 할 수 있어요.
응?
원상복구가 안 돼서 그렇지. 아, 사장님, 뭘. 아, 이런 선물을 안 하셔도 되는데.
나한테 이게 제일 좋은 거더라, 과일이.
응?
<laughs>
사장님, 나 작년에도 나 과일 사주셨지? 그때 그 과일 우리 어머니가 <laughs> 많이 상했다고 그러던데.
어, 어, 어머니 상했다 그래?
예? 음, 아니, 진짜, 아니, 위에만 좋은 게 있었나 봐요. 다음부터는 과일 사오지 마시고, 뭐, 냉동 고기 같은 거, 어, 그런 게 나은 거예요.
그래.
응?
돼지 돼지 그 저거 하나 보내줄까?
예?
돼지갈비.
아, 이제 이걸로 됐고, 이제.
아니.
근데 과일 선물은 정말 복골복이에요, 사장님. 고, 고기가 나은 것 같아. 어쨌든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안 하셔도 되는데. 내가 한마디라고, 어, 그리고, 아, 저기, 보양제 내가 챙길 테니까.
일단 지금 끊을게요.
여기서 새네. 조인한 데서 새는 게 아니다. 목소리가 너무 젊어서 깜짝 놀랐다고요?
네.
어. 아, 제 목소리 좋다는 소리 엄청 많이 들어요.
아, 되게 멋있으세요, 목소리가.
예, 목소리만. 원래, 원래 저 성우들도 왜
목소리 완전 멋있으세요.
미남들이 없잖아요, 성우들이. 예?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